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기요교회 박연성 목사입니다. 오늘 묵상할 본문은 사무엘하 십삼 장 십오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봉독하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암논이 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세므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그리하고 암논이 그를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한지라. 암논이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 가라 하니 다말이 그에게 이르되 옳지 아니하다. 나를 쫓아보내는 이 큰 악은 아까 내게 행한 그 악보다 더하다 하되 암논이 그를 듣지 아니하고 그가 부리는 종을 불러 이르되 이 계집을 내게서 이제 내보내고 곧 문 빗장을 자르라 하니 암논의 하인이 그를 끌어내고 곧 문 빗장을 지르니라. 다말이 채색 옷을 입었으니 출가하지 아니한 공주는 이런 옷으로 단장하는 법이라. 다말이 재를 자기의 머리에 덮어쓰고 그의 채색 옷을 찢고 손을 머리 위에 얹고 가서 크게 울부짖으니라. 밀란 쿤데라의 참을 수 없는 존재의 가벼움이란 유명한 고전 소설이 있습니다. 네 명의 다른 등장인물들이 지식과 지위를 막론하고 인생의 무거움 앞에서 행복을 위해 한없이 가벼워질 수 있는 모순적인 존재란 것을 아주 잘 표현해낸 인간이란 과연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금 생각해 보게 하는 작품입니다. 지금을 사는 나는 어떤 것 같습니까? 내 존재됨은 무겁습니까? 아니면 가볍습니까? 어제에 이어 오늘도 암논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런데 상황이 급반전되었습니다. 그렇게 다말을 짝사랑하던 암논이 간교한 그의 사촌이자 친구인 요나답의 말을 듣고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고 말았는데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물론 범죄지만 자신의 목표를 이룬 거라서 암논에게 있어서는 좋은 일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십오 절 암논이 그를, 그러니까 다말을 심히 미워하니 이제 미워하는 미움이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더 크게 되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때까지 사랑 사랑하며 다말을 원했던 그 감정은 어딜 가고 이제는 그가 이전에 사랑했던 크기보다 더 미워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으니 인간이란 게 참 그런 것 같습니다. 아무리 갈대와도 같다고 하지만 왜인지 몰라도 사랑이 미움이 되다니 어떻게 그렇게 상황에 따라 급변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그럴까요? 사람의 감정은 절대 믿을 것이 못 된다고들 말들 합니다. 여튼 결국 암논은 다말을 아내로 맞이하지도 않은 채 되려 그녀를 강제로 내쫓습니다. 그리고 모든 수치를 당한 다말은 머리에 재를 덮어쓰고 울부짖게 됩니다.
한편 이 사실을 암논의 이복 형제이자 다말의 친오빠 되는 압살롬이 알게 되는데요. 암논의 처사에 화가 난 것도 맞지만 이십일 절 다윗 왕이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심히 노하기만 했을 뿐 그에게, 그러니까 암논에게 어떤 벌을 내리지 않자 압살롬의 분노는 더욱 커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암논과 다윗 왕으로 인한 분노는 사그러들지 않고 극에 달했을 때 압살롬이 양털을 깎는 축제의 날에 암논을 초대한 후에 그에게 술을 먹이고 살해해 버립니다. 그렇게 다윗 왕 일가는 왜곡된 인간 감정으로 인해서 장성한 죄가 꼬리에 꼬리를 물면서 다윗 일가 그 가족 공동체를 쑥대밭으로 만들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놀라운 죄의 전파력, 파괴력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죄는 죄를 짓는 당사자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주위에 흘러가게 되고 코로나에 감염되듯 그렇게 공동체를 감염시키고 결국 무너뜨립니다. 특히 그 죄에 대해 다윗이 한 나라의 왕으로서 엄하게 다루지 않았고 넘어간 게 화근이었는데요. 아마도 밧세바를 간음한 자신의 과거가 암논을 다그치지 못하게 발목을 잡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죄는 사람을 위축되게 하고 자유롭지 못하게 구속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번 사건의 원인이었던 그 왜곡된 감정, 그 감정을 말씀 안에서 잘 다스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그대로 방치하면 공동체를 능히 무너뜨리는 죄로 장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루터는 머리 위에 지나가는 새는 막을 수 없으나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고 말했는데요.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악한 감정과 생각이 스쳐 지나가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그게 내 머리와 마음의 자리를 잡고 죄로 발전하지 못하도록 막을 수는 있다는 말이겠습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어떻습니까? 나는 평소에 죄로 발전될 만한 악한 감정, 왜곡된 감정을 잘 제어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그 감정을 그대로 놔둔 채 죄로 커가는 걸 놔두고 있습니까? 여러분, 감정은 사소해 보일지라도 그로 인해 커지는 죄는 파괴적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늘 깨어서 죄에 대해 경각심을 갖고 죄와 싸워내야 합니다. 이거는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말씀에 늘 순종하도록 경건 생활에 힘쓰며 그러지 못할 경우에는 감정을 잘 다스릴 수 있도록 매일같이 회개하는 습관을 길러야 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평소 신앙생활을 소홀히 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거기서 우리의 믿음 정도가 결정되며 내가 죄의 발원지가 될지 아니면 내가 공동체의 샬롬을 가져오는 통로가 될지가 결정이 되기 때문입니다.
부디 내 머리 위에 죄가 둥지를 틀지 않도록 왜곡된 감정을 방치하지 마시고 평소에 말씀 안에서 나를 다스림으로써 샬롬의 발원지가 되기를 주 안에서 소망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내 삶에 적용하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나의 왜곡된 감정으로 인해 주위를 힘들게 한 적은 없었는지 돌아보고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악한 감정을 다스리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할지 나만의 방법을 찾아봅시다.